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자, 제가 어, 좀 전에 영상을 틈새 선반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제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어요. 다 걸이대에 있는 애들을 틈새 선반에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오 단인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많아가지고 롱분 놔도 되거든요. 저희는 롱분을 걸이대에 불안해서 안 가져왔는데 롱분을 올려놓을 만큼 음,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요 위로. 그래서 제가 아까 얘를 해보니까 요 가로는 보니까 여기 여기 옆에 요 가로는 십이 센티미터인 거예요. 십이 센티미터. 요 폭이 베란다 안쪽으로 들어가는 폭이 십이 센티미터고, 음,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이었나? 오십? 예, 오십이네요. 오십. 그래서 이제 걸이대에 있는 애들 어, 틈새 선반에 열다섯 개를 이렇게 다 옮겨놨고요. 음, 지금 걸이대의 빈 공간은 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로로 하면 이렇게 열다섯 개 롱분 놔도 돼요. 어. 그래서 이제 키핑장에 있는 애들 제가 방울복랑 무지가 여러 개가 있어요. 아우, 걔들은 어떻게 음, 당근에서도 인기가 없는지, 어, 판매가 안 되고, 그래서 음, 천상 걸이대 지금 내가 비운 이유가, 아, 요 지금 비워놓은 걸이대로 방울복랑 무지 여기 빈 공간에다가 무지를 갖다가, 아, 노숙을 시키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확장 베란다로 다 옮겼기 때문에 걸이대가 한 개 정도 비어 있어요. 그래서 무지 이제 키핑장에 가서 갖다가 노숙을 시키려고 합니다. 거기 키핑장에 노숙시켜도 되긴 한데 이제 비가 많이 올 때는 또 들여놓지를 못하니까 집으로 와서 음, 비가 오면, 어, 처치하는 게 집에 와 있는 게 조금 그래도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화분이 크지 않기 때문에 집에 걸이대에 올려놓으면, 올려놓고 노숙시키면, 어, 오래 묵은 애들이다, 묵은 애들, 애들이라 물이 빨갛게 들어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키워보려고 합니다. 자, 확장 베란다 거리, 어, 틈새, 틈새 선반 이용하기, 예, 참고하시고, 어, 틈새 선반이 손이 들어가니까 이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어, 난간에 뭐 네트망 이용해서, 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건 손이 많이 가니까, 어, 틈새 선반이 편하긴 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